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차박과 캠핑도 가능하고요. 어디냐면요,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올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오 년 칠월 십칠일 최초 등록했습니다. 경유 오토 검정에 십팔만 천 킬로미터고요. 가격은 천구백구십 나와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깨끗함을 알 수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십팔만 천 킬로미터. 자, 운전석하고 조수석 열선 시트는 있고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뭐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뭐, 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수석 시트 방향이고요. 후방 카메라, 네, 핸들이고요. 그 다음에 예, 뒷좌석 시트, 가운데 시트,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또 사진 추가로 보면요, 네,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네, 룸미러 하이패스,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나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천장에 네, 디엠비 해가지고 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면 장기 렌트권은 있습니다. 용도 이력 변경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키로수는 좀 있지만 그래도 뭐 사고 전혀 없고요. 가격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안에 내장재도 그렇게 뭐 많이 그 닳지는 않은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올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 리무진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해서 한 번만 좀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수입차싸게사기에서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클릭을 하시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예, 그래서 모델 연식, 키로수, 가격 다 조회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예, 차량 번호 뒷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카니발 네, 일구육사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제가 이제 뒷좌석까지 다 해드리는데요. 이 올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운전석하고 조수석만 네, 코일매트 해드리겠습니다. 저거 다 해드리자니까요. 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요. 좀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 올뉴, 어, 프리미엄 코일 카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이 중에 한 가지를 말씀해 주신다면 네, 운전석과 조수석 코일매트, 예, 자택으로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설명 다 드렸고요. 어, 도이치오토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시면 다 가능하니까요. 네, 오시면 다 가능, 예, 가능합니다. 예, 설명 다 드렸습니다. 항상, 어, 고객과의 인연을 사-, 가장 소중히 여기고요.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